고수 같아 보인다. 이거 미션이거든요. 팸전 승리시 별풍선 천 개. 이거 그래서 상대 지금 약간 고수면 안 되는데. 보라색 하는 거 보니까 개고수라고? 아, 저, 저, 세 보인다, 세 보여. 아, 잠깐만. 어, 이거 무승부해도 되긴 하는데 첫 판은 그래도 무승부 하지 말고 그냥 그 상, 어 상대 이제 어? 나이스? 그 뭐야. 근데 뭔가 좀 잘해 보이시는데? 살짝 쫄리긴 하는데 이거 내가 캐리한다 마인드로 해야 돼. 문 열어달라고 해서 다른 용병분 오는 거 아니야? 문 못 열어요 저 이제. <laughs> 서령 서령님 어서오세요. 숨뚜라 어딨니? 저 사람 바늘인 것 같은데? 어, 어, 근데 저거 먹어야 된다. 나이스. 투시형으로 먹, 바꿨다. 근데 다트 먹었어. 야, 큰일 났다. 개고수다. 믿지 안녕. 믿지 오랜만이다. 이 대 이인데 숨뚜리가 지금 카이다이 하고 있어요. 이거 거의 지금 이거 혼자 캐리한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, 아니 이거 숨뚜리가 이거 이기면 별풍선 천 개 쏜다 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대충대충 하는 것 같아. 그럴 가능성, 어, 언제 본드 먹었어? 그럴 가능성도 있어요 진짜로. <laughs> 그래서 지금 일 대이 한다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. 미션 준 사람이거든 팀이. 나이스! 숨뚜리 뭐야? 이 대일. 아, 내가 좀 떨리네. <laughs> 이 미션, 미션이 여러분 크아로 치면 어떤 미션이냐. 이 팸전 한 판에 중배셋이에요. 별풍으로 하니까 약간 사람들이 잘 그 체감이 안 되실 수도 있어서 아이템으로 하면은 중배셋입니다. 어? 이거 한번 잔다. 아, 잘 때 가서 죽일라 했는데. 체감 지리게 되지. 중배셋이라고 하니까. 중배셋 반 팸전이야 진짜로. 이거 무조건 이겨야 돼.
이분 다튼가? 아, 특템을 모르겠네. 오케이! 어, 모 안녕. 진짜 지금 저 목숨 걸고 하는 중. 이거 지면은 나 내 목숨 날라간다. 이거 지면 오늘 잠 못 잔다. 저 사람 특템 뭐야? 다트를 안 드시는데. 다트인데 안 먹은 걸 수도 있고 페이크 주려고 바늘일 수도 있거든요. 바늘이었네. 와, 길이 계산 근데 섹시했다. 상대 길이 좀 짧아가지고 다트 쏘면 전 안 죽었거든요. 와, 멋있다 한토라. 너 반했다 방금 나한테. 제가 저한테 반했어요. 고백하고 올게요. 속보 두산이 야구 승리했다고? 그게 왜 속보, 속보야? 두, 야구 안 봐요 저. 어, 자이 저 사람 바늘. 아, 네. 아, 근데 저 둘 다 바늘, 둘 다 바늘. 근데 이분들, 이분들 잘하는 편이야. 근데 진짜로. 내, 내가 지금 진짜 빡게임하고 있어서 그렇지. 아, 템 살짝 애매한데. 비긴 천사님 특템 없고, 자이 저 사람 바늘이고, 슴돌이 죽었고. 어, 걸쳤는데. 어, 왜 걸치기가 안 됐냐 이거? 끝에 걸쳐놨는데. 까빙.
어, 건빵이 안녕. 자이님 바늘. 멋있다, 멋있어. 어, 숨돌아, 알고 있어. 내가 더 열심히 할게, 일단. 난 이겨야 돼. <laughs> 십 선승제거든요. 지금 오 대 이 스코어. 자이님 바늘, 저분 다트. 아, 이거 왜 탔냐 이거. 아, 안 탔으면 살렸는데. 아, 이거 내릴 때 살짝 위험한데. 이렇게 내려야겠다. 어, 이게 같이 터져 왜. 오, 꺾다 지려버리네. 안 보여. 둘 다 특템 없고. 아! 일단 낚시. 바늘이 아닌. 낚시 안 통했어요. 오, 근데 이 사람 잘해. 아, 저 하나 났는데 가운데. 아, 안 나졌다.
나이스. 좋아 좋아. 관전 하나만요. 안됩니다. 사실 됩니다. 윤창재님 용병으로 오신 건 아니겠지? <laughs> 자객이라고? 랭커 아니야? 어, 이거 우리가 이긴 거 아닌가? 슴들이 났어? 이거 우리가 이긴 거죠? 혹시 보신 분? 일단 올리고, 올리고 생각하자. 어, 우리가 무승부라고? 무라고요? <laughs> 왜 무야? 공주님 보기에 공주 짧은데? 저랑 엇갈. 아, 이거 안 돼. 이거, 이거 원래 팸전은 안 돌려보는데, 이거 부검, 이거 다시 보기 갑니다. 무리인, 아, 이게 근데 확실히 해야 돼, 이거. 무리수를 두신 건지 아니면 제가 엇갈린 건지. 그걸 봐야 돼요. 부검해야 돼, 이거. <laughs> 잠깐만요, 여러분. 광고예요, 광고. 이게 뭐야? 어, 맞아. 한번 봐야 돼. 잠시만요. 아, 엇갈 맞네. 아, 뭐야. 아, 죄송, 죄송합니다. 엇갈 맞네요. 엇갈이네요. 어, 이분 정직하신 분이네. 아, 나는 못 봐가지고 상황을. 그 의무비 언급 그 자제 부탁드립니다. 고소가 당연히 안 되고 되더라도 제가 고소할 거예요. 비디오 판독했는데 무승부가 맞았습니다. 와, 습들아 좋았다.
<laughs> 아, 근데 미션 걸, 미션 걸려 있어서 나 진짜 목숨 걸고 하고 있다. 아, 머리 아파. 아, 근데 제가 오늘 아까 방송 키자마자 말씀했듯이 제가 오늘 나시 입고 잤거든? 근데 뭔가 아침에 엄청 추운 거야. 몸살 난 것 같아요. 머리가 아파, 아직도. 두통약 두 개 먹었는데 컨디션이 좀 좋진 않습니다. 어, 칠봉님 어서오세요. 아니, 나시를 입고 자면 안 됐어.
고정 매니저.
와, 고매 뭐야! 잠깐만요. 고, 고매 올려드릴게요. 아, 근데 이분 자이님 바늘에, 어, 뭐야, 무슨 고인가? 잡고 고할까? 고하기엔 근데 이분 바늘이긴 한데, 아, 바늘에 붉은 악마인데. 하지만 이런 판을 이제 이겨야 진정한. 아, 무슨 거 할걸. 아, 왜 욕심 부렸어? <laughs> 욕심 지리게 부렸네. 아, 빡친다. 어, 그, 칠봉님 매니저 드릴게요. 이거 끝나고. 먹어, 먹어. 리필, 나이스. 와, 다행이다. 저 배찌분도 바늘이야. 저 우니분은 모르겠다. 죽여도 되는 거 아닌가, 이거? 내가 죽인 거니까. 야, 살짝 멈칫했어.
매니저는 이제 근데 매니저로서 그게 있습니다. 조건. 조건이라기보다 이제 매니저 하시면 약간 그런 거 하시면 안 돼요. 완장질. 권력, 권력으로 막 이런 뭐, 뭐 한다 이런 거 하면 안 돼. 근데 채팅창, 채팅 칠 때 도배도 안 걸리고 좋아요. 매니저 하면. 권력 남용이라든지 이제 쓸데없는 말 하면 박, 자격이 박탈될 수도 있어요. 나이스. 어, 매니저 되면 들어올 때 떠요. 오케이, 한 판만 이기면 끝난다. 미션. 미션 한 판 남음. 숨뚫아 기다려. 구하러 갈게. 구했어, 구했어. 피해, 피해. 저희 지금 배집은 저, 제가 지금 다 튼지 모르는 것 같거든요. 그걸 이용해. 아, 잠깐만! 구해줘! <laughs> 아, 졌다, 이거. 아, 걸치기 픽살이 났어. 아, 괜찮아. 아직까지 괜찮아요. 구해줘, 홈즈. <laughs> 아직까지는 괜찮음. 왜냐? 여섯 판 더, 육 연패 하겠어, 설마? 설마가 사람 잡을 수도 있긴 한데. 야, 빨리 뭐. 오, 숨뚫이 안 움직이는 줄 알고, 이거. 사방 flag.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육 연패는 좀 힘들어. 조작하려고 해도 힘들어. 아, 저거 내가 라인 같이 타야 되는데. 어, 손, 야, 손, 갑자기 잠깐만 큰일 났다. 손 꼬인다.
오! 먹을 뻔했어. 나이스. 아, 이거 던져졌어. 와! 잠깐만, 이거 육 연패 각 떴다. 하지만 내 실력으로 극복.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아, 리윤님 리아요. 아, 다행이다. 질크용. 매너가 좋으시네, 이분들. 미션 성공. 나이스. 유성님도 어서오세요. 뚠뚠뚠뚠.
아이고 히엑스엑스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우리 습돌아. 미션풍 너무 고맙다.
재밌다.
재밌었어, 진짜.